좌표 평면은 이런 X축과 Y축에 의하여 4개의 사분면으로 나뉘어지죠. 여기가 제1사분면부터 제2, 제3, 제4. 그러니 지금 이것을 우리가 4개의 나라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제1사분면 나라에 살고 있는 친구들은 모두 그 점들을 주소를 찍었을 때 주소가 모두 어때요? 플러스, 콤마, 플러스예요. 우리 친구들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우리가 만약에 주소를 영어로 쓴다면 마지막에 코리아라고 써야 되는 것처럼 말이죠. 그럼 제2사분면에 사는 점들의 주소는 모두 마뿔, 제3사분면은 마마, 제4사분면은 뿔마입니다. 그런데 이 국경이라는 거 바로 어때요? 자, X축 위에 있는 X좌표가 2인 2,0이라던가 아니면 원점이라던가 아니면 Y축 위에 살고 있어요. 0, 마이너스 5라던가 이런 수들은 자, 어느 나라에 속할까? 바로 우리가 이 국경 위의 점들은요, 속하는 사분면이 없다고 해줘야 된답니다. 안타깝지만 집이 없어요. 아셨죠? 속하는 사분면이 없습니다.